아, 며칠째 눈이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. 오늘도 지금 함박눈이 펑펑 쏟아지고 있는 가운데 해피와 같이 포행에 나섰습니다. 이 아침에 이 산에서 해피와 함께 산책하는 사람이 저밖에 더 있겠습니까? 아, 눈이 주는 이 아름다운 경치 너무 멋있습니다. 자, 뽀드득 뽀드득 눈 발림 소리가 제법 쏠쏠합니다. 자, 어떻게 눈 발린 소리까지 녹음이 되는지 모르겠네요. 자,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